자, 이제 바느질 선을 그어 보겠습니다. 지퍼의 안쪽에 바느질 선을 그을 거예요.
네.
원래는 옷감에 바느질 선을 긋는데 여러분은 초보자니까 지퍼에 바느질 선을 긋는 게 좋겠어요. 자, 지퍼의 안쪽에 0.7 방한자를 이용해서 0.7 정도 첫 번째 칸과 두 번째 칸의 중간 정도, 중간보다 조금 덜 오게 한 다음에 선을 그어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으면 돼요.
네.
쭉 긋다가 여기는 긋기가 너무 힘들어요. 그러면 여기 구부러져 있기 때문에 힘들어요.
힘들어요.
그러면 풀어서 0.5, 0.7 한 다음에 쭉 그으면 돼요.
네.
반대쪽도 뒤집어서 쭉 그으세요.
네.
그리고 이렇게 그었어요. 이건 필통의 지퍼였고, 여기 파우치의 지퍼도 여기 자세히 보면 보이죠? 이렇게 바느질 선을 그렸습니다.